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짠그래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이야기는 공기업과 노무사 수험 어떤 게 더 어려울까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전 어쨌든 플레이어로서 두 가지 다 해봤고 그리고 코칭을 해보면서 느낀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좀 더 진로를 결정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양쪽에 계신 분들이 서로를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공인노무사가 더 어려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좀 스타일 차이가 크다고 봐요. 공기업의 경우에는 어쨌든 필기시험이 메인이니까 그 부분이 객관식으로 출제가 되는 부분이 많았는데, 물론 이제 금공 아주 높은 그 금융공기업 쪽으로 가면은 논술형이 있긴 하지만 기본 베이스는 어떤 객관식을 위주로 어쨌든 준비를 하면 됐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래도 좀 수월한 부분이 있었는데, 노무사라는 것은 어쨌든 제가 어떤 수능 베이스, 제 어떤 장점이었던 그런 수능, 뭐 리트, 이런 공기업 이런 객관식 베이스랑 다르게 어쨌든 논술형, 약술하고 제가 외운 거를 어떤 아주 백지에 쏟아내는 그런 형태의 시험이었기 때문에 제가 한 초반 1년 정도까지는 전혀 적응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인터넷 강의 듣고 내용 이해하고 아 알겠다 하고 객관식이었으면은 충분히 풀 수 있었던 내용들이 내가 실제로 백지에 써야 되다 보니까 완전히 다른 세계가 돼버리는 거죠. 제가 그래서 그 처음에 탈락하고 나서 제가 책을 읽는 방법까지 바꿀 정도로 완전히 개조를 했었고, 실제로 합격한 노무사들한테 어떤 조언을 구하고 자문을 구하면서 많은 부분들을 완전히 개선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스타일 차이가 실제로 뭐 수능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교에 갔더라도 그냥 객관식의 어떤 지문을 보고 답을 골라내는 거, 소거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스킬로 해서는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실제로 모든 것을 통암기하고 그거를 구조적으로 현출하는 거는 완전히 다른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노무사가 훨씬 더 좀 까다로웠던 그런 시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압도적인 양이겠죠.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봐야 되는 책의 권수도 많고 1, 2차가 나누어져 있다 보니까 뭐 객관식은 객관식대로 준비를 해야 되고, 또 2차 시험의 경우에는 한 4과목 정도 선택 과목까지 그거에 대해서 완전히 다 책을 전체 암기하는 수준으로 가야 되고, 기본서도 있고 사례집도 있고 파이널도 있고 모의고사도 있고 여러 가지 봐야 되는 자료들, 교수저도 있고 여러 가지 봐야 되는 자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걸 전부 다 소화하는 게 공기업의 어떤 그런 준비 방식과는 완전히 달랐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공기업 필기는 준비하는데 한 3, 4개월 그 정도 열심히 딱 그냥 준비하면 됐었던 시기였는데, 노무사는 어쨌든 그 양을 소화하기 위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간이 있다. 그런 양적인 측면에서도 너무 차이가 많이 나고, 공부량 자체도 제가 직장 병행을 하면서 공기업 준비할 때도 한 하루에 7시간, 8시간 좀 이렇게 쉬엄쉬엄 하면서 그땐 전업이었으니까 그 정도로 했었는데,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거의 7시간, 8시간씩 하루에 할 정도로 양적인 부분에서도 최소한의 필요한 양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노무사의 경우에는 어쨌든 1년에 한 번의 기회잖아요. 1차도 그렇고 2차도 그렇고 한 번의 기회이기 때문에 그 날에 다 쏟아내지 못하면 결국에는 다음 턴 내년으로 완전히 넘어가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준비 기간이 조금 삐끗하면 2, 3년은 기본이고 뭐 4, 5년 가시는 분들도 수두룩하고 뭐 그 이상 가는 분들도 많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준비 기간 자체가 길고, 그리고 공기업 필기는 시험을 치면 한 1, 2주 정도면 어쨌든 그 객관식이다 보니까 본인이 어느 정도 감이 오고, 그리고 발표도 금방 납니다. 왜냐하면 다음 면접 전형이 있기 때문에 발표가 나고 요새는 점수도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노무사 2차 경우에는 한 70일에서 80일 정도를 대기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약술형이라는 부분 때문에 내가 어떤 그 채점을 실제로 어떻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이 그렇게 마땅치가 않죠. 물론 복기를 하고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썼는지에 대해서 할 수는 있지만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내가 실제로 어떤 점수가 나오는지는 7, 80일을 기다려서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시험을 망친 분들한테는 뭐 사실상 희망 고문조차도 될 수 없는 기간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힘든 것 같습니다. 1년에 한 번이라는 기회, 그리고 그 기회를 내가 결과로 받아들이는 것마저도 7, 80일 정도가 걸린다. 그리고 1차를 치고 나서 1년이 지나면은 유예 이후에 또 1년이 돌아오면 다시 또 1차를 봐야 되는 그런 좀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무래도 공기업보다는 경쟁자층이 강력할 수밖에 없습니다. 2차 시험 기준으로는 어쨌든 1차를 붙은 사람들끼리의 경쟁 중에서도 상위 한 7, 8% 안에 들어야 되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노무사를 준비하는 전체 인원들 중에서 한 3, 4% 안에 들어야 되는 그분들은 대부분 전업 수험생이고, 어쨌든 돈을 지불하면서 학원에서 전업으로 준비하는 학생들이 다수기 때문에 그분들과 경쟁을 하는 부분, 어느 정도 내가 이 전문직 시험에 도전을 할 만한 정도로 본인을 평가한 사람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쨌든 경쟁자층이 빡빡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합격하신 분들 보면 제일 많은 어떤 대학의 라인이라고 본다면은 중앙대, 뭐 한국외대, 경희대 뭐 이 정도 라인이 거의 대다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창 시절에도 내가 공부 좀 꽤나 했다라는 분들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최근에는 한 7, 8년 전만 해도 그 고대 연대에서 노무사를 준비하는 사람들 거의 못 봤어요. 학교에서는 제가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요즘은 생각보다 많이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어쨌든 이 경쟁자의 풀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좀 공기업에 대해서 더 어려운 점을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첫 번째로는 좀 변동성이겠죠. 아무래도 채용이라는 것을 할지 안 할지, 인력 수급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공기업은 시작이 되죠. 노무사라는 거는 어쨌든 330명이라는 인원을 매년 최소 합격 인원으로 뽑아야 되는 것이 정해져 있는데, 공기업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올해 경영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부 정책, 그리고 뭐 일단 채용 인원들, 그런 부분들에서 상당히 변동폭이 높을 수가 있고, 매번 많은 채용을 하고 매번 기회가 될 수 없고, 그 기회라는 것이 항상 변동하고 어떨 때는 이 기업이 A 기업이 많이 뽑고 어떨 때는 B 기업이 많이 뽑고, 이런 변동성이 어떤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스트레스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내가 300명 뽑았을 땐 합격했을 건데 100명 뽑아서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공기업에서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겠죠. 다만 이제 노무사랑 좀 달리 공기업은 여러 군데 지원을 할 수 있다 보니까 그래도 그런 그 위험 분산이 좀 되는 편이긴 한데, 공기업이 엄청 성장하는 그런 구조적으로 나아가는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채용의 한계가 있다는 부분이, 변동성이 있다는 부분이 공기업의 어려운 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는 뭐 저한테만 해당될 수도 있는데, 공기업이 이제 어쨌든 NCS를 도입하고 그리고 어쨌든 지방으로 이전을 많이 하게 되면서 지방대 학생들을 어쨌든 채용해야 되는 인원이 할당되어 있습니다. 아예 처음부터 지방대 쿼터를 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전형 중에 줄여가면서 목표제를 통해서 미달하면 다시 뽑게 되는 그런 목표제로 나뉘게 되는데, 어쨌든 파이적인 측면에서 아까 변동성과 더불어 가지고 지방의 대학생들을 그 이전 지역에서 뽑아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쨌든 저한테는 단점이고, 서울권 학교를 나온 사람들한테는 납득하기 쉽지 않은 부분이고, 뭐 저는 이제는 그 정책에 대해서 몇 년이 지나고 나서 어떤 부분인지 이해는 하게 됐어요. 근데 이해는 하게 됐지만 제가 준비를 할 시점에는 납득이 되지 않았고, 실제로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떨어지는 경우에는 이런 제도적인 부분에 대해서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고, 특히나 저도 지방에서 올라온 서울권 대학교를 졸업한 학생이기 때문에 한때는 저도 많이 원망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냥 나중에는 별 생각 안 하고 하니까 되긴 하던데, 어쨌든 처음 준비하고 이제 탈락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거슬릴 수가 있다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 공기업이 좀 어려운 점은 면접이라는 게, 노무사는 사실 면접이 그냥 요식행위예요. 사실 거기서 그냥 퍼센트 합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공기업은 어쨌든 3배수에서 5배수까지 필기로 쪼여놓고 거기서 면접을 통해서 최종 합격자를 가리는 형태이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대답해야 되고 어떤 사람을 뽑는지 사람 대 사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불확실성이 컸던 것 같고, 그리고 어떤 객관식 시험이랑 다르게 면접이라는 게 내가 이렇게 대답했으면 합격했고 이렇게 대답했으니까 불합격이다, 이런 거에 대한 그건 저희 느낌인 거지 실제로 오피셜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평가에 대해서 피드백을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내가 어떤 부분을 바꿔야 되는지, 자기소개를 이렇게 해야 되는지 저렇게 해야 되는지, 역량은 이걸 보여줘야 되는지 저걸 보여줘야 되는지, 내가 겸손할지 좀 자신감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계속 혼자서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가장 좀 스트레스 받았던 부분입니다. 사실 이게 아무런 의미가 없었을 수도 있거든요. 그냥 오히려 제가 한 게 최선이었을 수도 있는데 그런 피드백이 없다 보니까 막막한 부분이죠. 내가 계속 기다리고 다음 전형을 기다리고 면접 다시 들어가서 또 탈락하고, 아 그럼 또 내가 잘못됐나, 실제로 그게 아닐 수도 있는데 나를 계속 자책하고 면접에 대해서 두려움이 생기고 이런 부분들이 저는 공기업을 준비하면서 주요하게 어려웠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결국에는 제가 찾은 해법은 최대한 필기 시험을 많이 붙어서 면접 기회를 많이 받고 그 N 시행 횟수 자체를 늘려서 최대한 나의 모습을 많이 드러내고 어쨌든 양쪽으로 승부하는 것밖에 저는 방법을 못 찾겠더라고요. 그리고 기본 질문 위주로 정확하게 대답을 하고 상대방이 질문한 거에 대해서 의도를 잘 파악하는 부분들, 이런 부분밖에 없지, 내가 어떤 답변을 개발해 가지고 한번 합격하겠다, 이런 부분들은 사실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노무사랑 공기업이 각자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노무사를 합격한 사람이 공기업에는 좀 불합격할 수가 있고, 공기업에는 수월했던 사람이 노무사에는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1대1로 대응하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이제 20대 분들 그리고 30대 초반까지 진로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내가 수험을 할 건지 아니면 기업을 준비할 건지 많이 고민이 되실 건데, 제가 말씀드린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반대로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이 어려움은 잘 극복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내가 그냥 뭐 떨어뜨렸겠지, 별로 생각을 안 하는 사람이라면은 공기업이 좀 더 나을 수가 있고, 아니면 나는 우직하게 면접은 좀 어려워, 우직하게 공부하는 게 나아 했을 때는 이런 노무사를 비롯한 전문직 수험이 더 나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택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 영상을 촬영했고요. 어쨌든 살아오면서 공기업과 노무사를 준비를 어쩌다 보니까 <laughs> 되게 우연하게 하게 됐고, 둘 다 어쨌든 좋은 결과를 받아서 경험을 해본 게 어쨌든 저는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서 잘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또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제가 공기업에 또 공무원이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열려 있는 상태지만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을 하셔서 그 선택에 대해서 후회 없이 진행을 하시고 합격으로 결과가 이어져서 그 이후에 어떤 직장을 다니시는데도 그런 꽃길이 열렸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촬영해봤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공기업과 노무사에 대해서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멤버십 영상을 통해서 노무사 수험에 대해서는 좀 더 전략적으로 접근하실 수 있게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